옛날 어느 작은 마을에 하늘빛이라는 이름의 젊은 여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하늘빛은 아름다운 외모와 빼어난 재능을 가졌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는 자존감의 결여로 인해 불안감이 가득했습니다. 그녀는 과거의 상처가 여전히 아물지 않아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항상 두려움과 불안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하늘빛은 마을 사람들이 모이는 광장을 지나갈 때마다 자신이 누군가의 시선을 받을까 두려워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녀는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마음이 편하지 않았고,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는 것을 꺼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늘빛은 마을 외곽에 있는 오래된 도서관을 발견했습니다. 그곳에는 많은 책들이 있었고, 그녀는 그곳에서 마음의 안식을 찾으려 했습니다. 도서관의 한 구석에 앉아 책을 읽고 있던 하늘빛은 한 노인이 조용히 다가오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노인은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젊은이, 그 책 속의 이야기들은 너와 같은 사람들을 위해 쓰여졌단다. 하늘빛은 놀라며 대답했습니다. 어떻게 아세요? 저는 결코 특별하지 않아요. 제 과거는 너무 아프고 제 외모는 부족하다고 생각해요. 노인은 부드럽게 웃으며 그녀의 곁에 앉았습니다. 모든 사람은 각자의 아픔을 가지고 있어. 하지만 그 아픔은 결코 너의 가치를 정의하지 않아. 진정한 아름다움은 외적 모습이 아니라 네가 누군가에게 전하는 따뜻한 마음에 있단다. 그 말에 하늘빛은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다른 사람들과 쉽게 소통할 수 없어요. 그들이 저를 어떻게 생각할지 두렵습니다. 노인은 그녀의 손을 따뜻하게 감싸며 말했습니다. 두려움은 누구나 느끼는 감정이야. 하지만 그 감정을 극복하는 방법은 마음을 열고 진정한 자신을 보여주는 것이란다. 누군가의 연결은 그리 어렵지 않아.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지. 하늘빛은 노인의 말에 조금씩 마음을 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도서관에서 새로운 책들을 읽으며 자신이 좋아하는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불안했지만 작은 대화가 점차 자신감을 주었습니다. 어느 날 마을 축제가 열렸습니다. 하늘빛은 노인의 조언을 떠올리며 자신이 읽은 이야기를 친구들에게 들려주기로 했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마음으로 이야기를 시작했고, 사람들은 그녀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따뜻하게 웃었습니다. 그 순간 하늘빛은 자신이 사랑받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이후 하늘빛은 마을 사람들과 깊은 관계를 맺어갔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아픔을 이야기하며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도 들어주었습니다. 그렇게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과정 속에서 하늘빛은 자존감을 회복하게 되었고, 진정한 친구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하늘빛은 이제 더 이상 외로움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외모와 과거의 경험이 아닌 그 안에 담긴 아름다움을 발견하게 되었고, 사랑과 이해로 가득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자신의 아픔을 숨기지 않고 진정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마음을 나누는 것은 두려움 그 이상의 아름다움을 가져다 줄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고맙습니다.